잠깐의 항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대전에서도 많은 팬들이 원정 응원을 또 같이 오셨습니다.
그렇죠. 사실 요즘 저도 이 경기장에 오기에 영을 깨고자 대전의 선수들이 많은 움직임을 통해서 어, 볼을 주고받는 모습인데 어, 비교적 음, 괜찮은 경기 운영을 해왔던 대전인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다소 조금 소강 상태로 접어든 그런 선수만이 전반 이십 분 조금 지난 시점에서 어, 다이렉트로 퇴장으로서 지금 선수가 부족한 상황을 막고 있는 전남입니다.
네. 예. 자, 대전의 프리킥 오른발 슛! 골대 위 살짝 스쳐 지나갑니다.
어찌됐든 골이 안 들어가는 점에 대해서 아쉬움을 어, 갖고 있고요. 자, 지금 아주 좋은 프리킥이었습니다.
예.
아, 김다솔 골키퍼의 펀칭도 좋았고 어떻게 보면 조금은 볼이 가운데 쪽으로 몰리는 감도 있었습니다만은 김다솔 선수의 좋은 선방도 있었습니다.
네. 짧게 가는데요. 다시 받으면서 띄웁니다. 김다솔이 한 번에 잡습니다. 한호강
자, 대, 네, 대전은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절대적으로 어, 전진 압박을 어, 계속해서 밀어붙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다가와 주면서 손호준. 네.
자,
자, 자 물러나고 있는 한호강입니다. 자, 빠르게 대시하고 있는 대전 원기종이었는데요.
오, 자, <laughs> 김다솔 골키퍼 여유가 있어요.
네. <laughs> 강심장 반칙 아니었고요.
네. 계속되고 있어요.
자, 다시 뺏겼습니다.
자, 턴오버 걸렸고요.
자, 숫자 많습니다. 대전. 자, 가운데에서 먼 거리 패스 연결 돌아서면서 마사인데요. 마사. 다시 왼발 슛 맞고 굴절. 아직 나가.
자, 오, 자, 이런 장면들 안 좋아요.
너 약간 실수가 나왔고요.
자, 김승섭.
자, 김승섭 열렸습니다.
자, 마사.
패스 마사 골키퍼 막았습니다. 그리고 볼은 골대 옆쪽으로 김다솔.
자, 말씀드리자마자 지금 대전으로
아, 다시 보시면 여기서 실수 이후에 김승섭이 파고들면서 패스 연결 마사가 밀어보냈는데 아, 김다솔이 거의 손끝으로 막았습니다.
네, 네, 마사 선수, 어, 정말 어, 동물적인 반사신경을 통해서 마사, 아, 김다솔 선수가 잘 막아냈고요.
다시 보시죠. 이 장면이요. 와. 예.
그리고 어, 이어지는 어, 습관
볼 세워놨습니다. 다시 왼발 크로스 헤더. 반대편 오른발 슛 파운드 다시 김다솔.
또 자, 김민덕 선수, 김다솔 선수 이 보세요. 지금 크로스 이어진 헤더 그리고 방향을 바꿔가면서 빠르게 자리를 잡아주면서 어, 상대의 슈팅 기회를 각도를 잘 재면서 막아내는 김다솔 선수 줄 수 있는 아주 값진 승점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자,
자, 높게 떠오는 볼을 한 번에 잡아냈던 김다솔. 돌아섰는데요.
자,
연결됐고 자, 깔린 크로스 다시 한번 김다솔 슈퍼세이브 대단합니다.
오! 자, 김다솔 선수 대단하네요. 지금 음, 몇 번의 선방을 정말 도...
완전히 살아있는데요.
자, 지금 보세요. 이 가까운 지역에서 순식간에 볼이 들어왔습니다만은 아, 정말 좋은 순발력을 바탕으로 해서 계속해서 팀을 위기에서 구해내고 있습니다. 더 돌아나가죠.
이라 네. 자, 마사인데요.
자, 마사.
자, 마사 왼발 꺾어주고 자, 다시 한번 김다솔 끝까지 골대 안쪽.
자, 막아냈어요.
자, 김다솔 막았습니다.
김다솔.
자, 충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볼을 놓치지 않으면서 지금 아 지금 품 안에 지금 볼이 있는 걸 <laughs> 보여주는데요.
예예. 벌써 몇 개째입니까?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지금 마사 선수 아주 정말 재치 있는 반대로 꺾어주면서 아, 이 슈팅도 정말 좋았습니다만은 자, 김민균 선수의 슈팅을 다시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김다솔 선수가 막아내는 장면이죠.
야, 네.
그리고 저 보세요.
왼손 한 번, 두 번,
저 볼을 끝까지 놓치지 않고 지금 어...
세 번째 끄집어냈어요. 자, 팬들 그리고 동료 선수들이 모두 박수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보세요. 지금 네, 김민균 선수 무릎에 지금 머리가 그 채이는
아, 여기서 지금
선수들이 모두 박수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보세요. 지금
아, 여기서 지금 네, 김민균
아, 뒷머리 쪽이었는데요.
네. 자, 한번 일 대일 돌파할 필요가 있어요.
중앙으로 좁혀옵니다.
김승섭. 자, 마사!
그리고 마사, 박스 안쪽 아크 정면 오른발 슛!
마사 김승섭! 공격에서의 가장 날카로운 슈팅을 보여주고 있는 김승섭. 그에 맞서는 것은 김다솔 전남의 골키퍼입니다.
그러,
상대 코너킥 하는데 코너 쪽까지 볼을 직접 본인이 갖다 놨어요. <laughs> 자, 보세요.
그러네요.
지금 오늘 정말 날카로운 슈팅을 여러 차례 보여주고 있는 김승섭 선수인데.